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동차 섹터 관련 재료들을 한번 모아보면요. 현재 국내 자동차 생산 관련해서 연 400만 대 이상으로 현재 목표치를 수정하고 전체적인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생산량 자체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판매량 자체의 수출 호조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결국 현재 수출 호조를 담당하고 있는 게 반도체가 아닙니다. 반도체가 아니라 지금 차량과 그 다음에 플러스 뭐예요? 차량용 부품 쪽에서 현재 1위와 5위로 현재 마크되면서 전체적인 경기 호조와 수출 전망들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주도로 올리고 있다. 주도적으로 현재 회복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의 코로나를 통해서 바닥을 쳤던 자동차 관련 모멘텀이 이제 turnaround로 바닥을 찍고 반등하고 있고 이제 상승 추세로 돌리고 있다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수와 수출 전체적으로 생산 전체까지 이제 성장세 다시 한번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GM부터 도요타, 글로벌 바로 자동차 대표적인 종목들이 어때요? 공급 정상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수요가 다시 한번 몰리면서 판매량 자체가 호조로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은 기존의 자동차 시장 자체가 내연기관에서 이제 전기차로 변화하는 것과 관련해서 이런 친환경 관련 자동차의 수요가 같이 따라 붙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요 업체들의 바로 매출량과 영업이익 자체, 공급량 관련해서도 모멘텀이 같이 올라오고 있다. 이런 추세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야기 드린 거면요. 129만 5,186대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미국 시장의 전체적인 판매 증가량을 의미하는데 최소한 미국 증가량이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우리나라 증가율은 2분의 1 수준이라도 같이 따라 올라왔다는 거 기존의 사례를 통해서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현대차, 기아 2분기 어때요? 영업이익으로 투톱 나서고 연간 20조 원 돌파가 유력한 시점에서 현재 자동차 관련 모멘텀과 그 부품주들이 친환경차 관련해서 성장세와 더불어서 현재 매출 호조가 연관돼서 같이 커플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 이제 모멘텀적으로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바닥을 찍었던 모멘텀이 반등하고 어때요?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로 전환하는 바로 turnaround turning point라고 보여지고요. 이와 관련해서 자동차 부품주들이 강세인 이유, 저는 왜 싸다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좀 적어놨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결국 핵심은 뭐냐면요. 애플사의 전체적인 공급량과 그 다음에 판매량 호조에 대한 선제적 시그널이 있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보시면 이 자동차 부품주들의 이 공급량과 수요를 담당하는 주요 시그널에서 바로 현대차 그룹에 대한 전기차, 한마디로 친환경차 관련한 주요 모델 출시와 그 다음에 판매량 호조가 지금 추세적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 자동차 부품주 그리고 관련주들 현재 주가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와 관련해서 조금씩 중장기로 모아간다면 이런 종목들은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종목들이죠. 그와 관련해서 현재 자동차 부품 관련한 미래차로 전환하는 현 상황에서 내연기관에서 친환경차로 전환하고 있는 시점에서 개선해야 될 부분들도 이제 점차 일부 개선하면서 실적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특허권과 R&D 장비 부족과 그 다음에 R&D 이런 부분들은 소규모였다면 어때요? 자금적인 요인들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매출이란 영업이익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해소되면서 다시 한번 R&D 투자를 늘리고 있죠. 결국 승용차 자율주행과 그 다음에 친환경차 차후에 가야 될 우리의 모멘텀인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의 지금 주요 과제들이 어때요? 하나하나 해결되고 이와 관련해서 판매량이 늘고 공급량이 늘어나가고 있다. 그리고 아직도 먹거리가 이렇게 신성장 사업 분야가 아직도 이렇게 먹거리가 풍부하다. 이런 부분들 강조드립니다. 지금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무역수지 상위 상품으로 어때요? 자동차가 1위입니다. 모르고 계신 분들 많아요. 반도체라고 생각하세요. 반도체 아닙니다. 지금 1위가 자동차고요. 그다음에 자동차 부품이 5위예요. 결국 한 몸이라고 한다면 자동차가 압도적으로 무역수지 상위 품목 1위라는 겁니다. 결국 실적으로 말해주고 결국 전체적인 모멘텀이 올라갔을 때 잡아야 어때요? 크게 수익 날 수 있다. 강조드리고요. 제가 영상 촬영과 관련해서 컨텐츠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문조사 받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신 분들 선물 하나 챙겨드리고 차트 보면서 추가적으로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중간에 시청자 설문조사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설문조사냐면요. 차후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차후 컨텐츠 촬영 종목 선호도 조사입니다. 당신의 관심 종목은 아래 중 어떤 종목인지 여쭤보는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보기는 1번부터 5번까지 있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2차전지, 2번은 제약바이오, 3번 같은 경우는 시장 당일 주도주 종목들, 그리고 4번은 반도체, 5번은 자동차. 이 안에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빠르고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제가 CRM 문자 집계 시스템을 현재 연동을 해놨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댓글이 아니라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 문자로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빠른 집계를 위해서 바로 어때요? 현재 있는 번호 집계가 이루어지고요. 그와 관련해서 차후 컨텐츠 제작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참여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갖고 있는, 제가 직접 작성한 이 투자의 누드 교과서, 이게 기초편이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비밀과외 실전편, 그 다음에 실전적으로 본인이 매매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조건 검색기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이 세 권 각각 200페이지, 그 다음에 대략 210페이지, 그다음에 190페이지, 총 합쳐서 600페이지가 넘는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매매기법 핵심 자료를 참여자 모든 분들한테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이 자료는요, 실질적으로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데 참여해 주실 분들 같은 경우는 무료입니다. 네, 무료로 현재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자료들 여러 가지 기본적인 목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매매기법 내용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실제로 유료로 구매하신 분들의 엄청난 5.0이 넘는 만점 평가까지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번호 알려드리면요, 010-7623-3169번으로 문자로 번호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보기 꼭 기억하시고 해당되는 내용 이 번호를요, 여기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게 참여 끝입니다. 아시겠죠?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우하이텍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우하이텍 대표적으로 현재 자동차 부품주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강하게 현재 상승 추세 이어나가고 있고요. 저점을 올리고 고점을 올리면서 상승 추세선에 바로 맞닿아 있고, 최근에 상승 각도를 올리면서 기준봉이 터졌죠. 기준봉이라는 게 뭐예요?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치면서 크게 말아올린 매집봉, 이걸 보통 기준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기준봉이 나왔을 때는요, 이 기준봉의 반절부터 3분의 1 지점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와 관련해서 어때요? 눌림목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핵심적인 타점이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추세선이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주요 저항이었던 매물대를 뚫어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핵심적인 지지다. 이걸 바로 SR 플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말은 어렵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라인이 돌파를 하게 되면요, 이런 구간은 다시 내려왔을 때 지지가 되죠. 기존의 저항이었던 게 돌파를 하면 지지가 되고, 반대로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던 게 뚫려서 하락하게 되면 반등을 하더라도 저항이 됩니다. 그래서 뚫리고 나서 잡았을 때 올라온 이 타점을 바로 1차 매도가로 본 이유가 이러한 원리죠. 차트상 이러한 SR flip 때문에 핵심적으로 눌림목 타점은 현재 이 구간, 그리고 갭자리까지 있습니다. 만천 구간 꼭 눌림목 타점으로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핵심 지지자리는 매수 타점이다. 강조드립니다. 지금 과매수로 끌어올렸던 부분들을 펄펄 끓고 있는 주전자를 식히고 있는 모습인데, 이와 관련해서 기존의 사례에서도 봤듯이 이렇게 과매수가 한번 나온다면 단기적인 조정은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패턴이 나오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역사는 반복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이런 식으로 기준봉과 함께 과매수 해소는 하겠지만 결국 다시 올리는 패턴 나올 겁니다. 이렇게 강한 거래량과 함께 상승 추세가 나오는 종목의 매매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첫 번째, 기준 매집봉의 허리를 노려라. 이런 전체적인 파동의 중간값. 그 다음에 두 번째, 추세를 따라가라. 추세가 뭐예요? 결국 21선부터 61선 정배열로 발산하고 올라가고 있죠. 이러한 주요 구간들은 바로 단기적인 지지, 중기적인 지지가 되기 때문에 어때요? 이런 구간에서 나오는 반등하는 모멘텀만 가져간다 하더라도 파동의 눌림목을 공략할 수 있다. 결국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눌림이 나올 수밖에 없고, 눌림이 나올 때는 뭐다? 하락이 아니라 지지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파동의 눌림목만 공략하는 게 바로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을 가장 간단하면서 리스크가 적으면서 쉽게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전체적인 매물대를 본다 하더라도요, 지금 대략적으로 10,000원 초반 구간의 핵심적인 지지 매물대가 이제 포진해 있고요. 외인들도 현재 비중을 줄이고 있지 않죠. 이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외인이 주포로 핸들링하는 종목이고, 그와 관련해서 거래량 및 비중에서 하락 시그널은 없기 때문에 결국 조정이 나와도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다. 이렇게 대응해라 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까지 재료와 그 다음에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그리고 차트를 통해서 지지와 저항 구간 알아봤죠. 그와 관련해서 이제는요, 어디서 사서 어디로 목표가를 두고 1차, 2차, 3차 이렇게 추세대로 팔면서 수익을 챙겨갈지 이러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와 관련 제가 성우하이텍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 놨고요. 지금 이 대응 전략집 구독 누르시고 신청하시면 100% 무료입니다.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요, 핵심적으로 매수가와 그 다음에 1, 2, 3차 목표가, 그다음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 그리고 추가적으로 손절가와 그 다음에 비중, 이렇게 전체적인 시나리오에 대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때요? 그냥 보고 이 가격에 사서 이 가격에 팔고, 이 가격에 사서 이 가격에 팔고, 이런 그냥 가격만 보고 그대로 따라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렇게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수익 나셨다면 차후에 제 채널 들어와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채널 성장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집 안에 어떻게 내용들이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신청하는 방법은 뭔지 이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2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10-7623-3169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이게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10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